오늘도 하나님 은혜 가운데 이 만월산 공원으로 저희들을 불러주시고 또 어르신들이 이렇게 다 하나님의 은혜로 건강한 모습으로 또 만나게 하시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는 우리가 어찌 이 자리까지 올 수 있겠습니까? 먹고 마시며 감사하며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누고 드리고 모든 영광 주께 돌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가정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이 아버지 하나님 다 일일이 아버지 하나님 굽어 살피지 못할 때 우리 어머니들을 다 하나님 가정마다 주셔서 하나님 은혜 가운데 가정의 자녀들을 돌보게 하시고 가족을 아버지 하나님 돌보게 하시는 주님, 여기 계신 어르신들 다 영육의 강건함으로 지켜주시고 무엇보다도 그의 나라와 의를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노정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하나님 은혜 가운데 호산나 교회를 축복하시고 하나님 세우신 김호산 목사님과 또 이연심 목사님 위에 함께 하시고 하나님 이곳에서 선포하는 말씀이 하나님의 은혜로 듣고 아버지 마음에 새겨 행할 수 있는 믿음이 되게 아버지께서 도와주시옵소서.
음, 음, 음. 아멘.
모든 것을 부탁합니다. 주께서 함께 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아멘. 자, 저번에 예수님이 일어나서 153 물고기가 153마리가 잡히고 처음에 일어나셔서 내가 평안을 주노라, 평강하라고 하셨고, 그 다음에는 또 그들에게 먹을 것을 주신 하나 예수님이 이 땅에서 그러니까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나서 살아나신 3일 만에 부활하시고 나서 40일 동안을 이제 아니 물고기 잡으러 가겠다. 또 주님을 따르던 제자가 엠마오로 다시 나는 나 가는 대로 가겠다 하고 돌아가는 그들을 일일이 만나셔서 하나님이 다시 처음 만났었을 때, 근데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 길을 갈 때도 막 열심히 있다 가다가 어느 날은 또 낙심되고 뭐가 잘 안 되고 할 때는 쓰러지고 넘어지고 이럴 때가 있거든요. 그럴 때도 하나님 말씀으로 일어서듯이 주님도 그런 분들을 한 분 한 분 찾아가서 다시 일어나게 하셔요. 근데 지금 오늘에는 성령, 우리에게는 하나님 아버지가 계시고 그 아들 예수가 있고 성령, 이게 삼위일체 하나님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하시는 이 격은 다르지만 내가 엄마한테는 딸이고 남편한테는 아내고 애한테는 엄마듯이, 그렇지 않아요? 이 비유가 맞는지는 모르지만 성령 아버지는 뜻을 세우고 그 아들은 이 땅에 그 뜻을 이루러 오시고, 이루러 오신 그 성령이 예수님이 주라고 들었던 말씀들이 생각나게 하는 일이 누구냐? 성령이 하신다는 거죠. 근데 예수님이 이제 그 제자들을 불러놓고 말씀하셔요. 감람산에서 뭐라고 하냐면, 너희는 떠나지 말고 성령이 아버지께서 보낼 성령을 기다려라. 그러면서 이 예수님이 말씀하셔. 무슨 말씀하냐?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권능은 하나님의 능력을 받는다는 거죠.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우리에게 성령을 주시는, 우리를 구원하시고 성령을 주시는 이유가 뭐냐면, 이 하나님의 우리를 구원하신 생각을 해봐봐요. 내가 한번 생각하니까, 아, 내가 영원한 형벌, 영원한 지옥에 빠질 수밖에 없었던 나를 위하여 우리 주님이 내 대신 십자가에 달려서 나를 영원한 생명을 주신 그 주님을 우리가 증거하며 살라고 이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가는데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내가 지금까지 따랐던 그 예수님이 구름 타고 하늘로 본데서 이렇게 올라가셔. 어떻게 되겠어? 이렇게 쳐다보고 막 있었어요. 그랬더니 천사가 나타나서 왜 이렇게 쳐다보느냐? 하늘로 올리우신 이 예수는 또 여기 봐봐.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 하늘로 올리우신 이 예수는 하늘을 가심을 본 그대로 다시 오시리라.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을 믿냐면 이 땅에 만약에 다시 오신다고 성경에는 분명히 써. 여기서도 그렇죠? 우리 가운데 올리우신 이 예수는 가심을 본 그대로 또 오실 거라고 했듯이 이게 분명하고, 또 내가 살다가 내 생명이 다해 내 수명이 다해서 갔을 때는 우리 주님이 맞아줘. 어제는 저희 시아버지가 그 기일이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식구들끼리 모였어.
찬물도 있어요.
옛날에 시어머니도 권사 취임을 할 때 내가 예수는 우리 구원이고 구원받아야 되고 막 이렇게 말할 때도 그때도 뭐라고 하냐면 머리로는 그 생각이 들어오는데 마음으로 믿어져야 돼요.
한 병 주세요.
내 마음에 아, 예수님이 나를 위해 죽으셨어. 아, 그래서 내 죄가 없어졌어. 이게 그렇게 잘 되는 게 아니에요. 근데 저희 어머니는 어디서 예수님을 영접했냐면 중환자실에서.
그냥 주시면 짜장면이지.
중환자실에 들어가가지고 우리 어머니 이제 얼마 남지 않았는데 지금 가장 필요한 게 뭐겠어요?
나도 좀 돈 없어?
낫는 거? 중환자실 들어갈 정도니까 수술한 게 또 아니고 이제는 이 모든 장기 기능이 다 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중환자실에 막 혼수가 오고 배 이렇게 차고 그러는데 이 전해야 되는데 아직까지 생각을 못해. 내가 아직 더 산다고 생각해. 중환자실에 있어도 아, 하나님 내 영혼을 받아주세요. 정말 내가 믿었던 하나님 나를 천국으로 데려가 주세요. 이렇게 기도할 수 있는 여유가 없어요. 내가 여기 병원에 있으니까 나는 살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거지. 그렇지 않겠어요? 내가 병원에 있는 사람 마지막에 됐어도 그 사람 죽는다고 생각 안 해요. 죽는다고 생각하면 내 생애가 끝난다면 생각을 한번 해봐요. 내가 지금 이 순간에 내가 마지막이라면 해야 할 것이 무엇인가 점검해 봐야 돼. 내가 진짜 하나님 나라 천국과 지옥이 분명히 있다면 내가 하나님 나를 받아주세요. 나를 천국에 불러주세요. 이런 말을 해야 되는데 그런 말 하지 않지. 그래가지고 내가 이제 어느 친구 남편한테 지금 이렇게 죽음을 알리고 준비하게 해야 된다고 하는데 우리 아주버님이 어머니 상심한다고 못하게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중환자실에는 20분 동안에 온 식구가 막 아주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얼굴 보는 거야. 근데 제가 마지막에 갔어요. 가면서 막 울면서 하나님 권사까지 받았고 하나님을 믿는다고 지금까지 믿었는데 이대로 그냥 가면 지옥인데 이거 말이 됩니까?
앰뷸런스 올라갔어.
하나님 구원해 주세요 막 하고는 내가 제일 마지막에 들어가. 근데 이상하게 어머니 혼수가 왔을 때 어머니 집 천국에 보고 왔어요? 못 봤대. 어머니 우리 집이 예수님이 요한복음 14장에서 내가 너희 처소를 예비하러 가노니 우리 집을 주님이 예비하러 간다고 했는데 아직 못 봤어요. 어머니 집이 거가 있을 거예요. 하면서 이제 우리가 맨날 했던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죽으셨고 머리에 가시관 쓸려 그 피가 내 죄를 깨끗이 했고 그리고 그 중환자실에서 예수님을 영접했어요. 이거 진짜 놀라운 일이야. 그러다가는 한 일주일 안 됐는데 혀가 풀어지고 그래서 식구들이 집에서 얼굴이라도 맘 놓고 보자고 모셔와가지고 그날 밤에 가실지 몰랐어요. 예배드리고 찬송 우리 큰형님하고 둘이 찬송하면서 어머니 눈 뜨면 우리가 이 정말 거기는 다시는 고통도 없고 눈물도 없고 지금은 막 아프고 이거 뭐 붙여서 얼굴은 살점이 띄어지고 난리가 아니지. 근데 찬송하는데 그 옛날에는 가족 그 결혼 사진을 쫙 붙여놓잖아. 이 눈을 쫙 이렇게 한번 훑어보시더라고. 그리고 우리 막내가 그때 100일 지나고 돌이 안 됐을 때인데 울며 얼른 애 봐라 동네 옆에 피해준다고. 응? 그러더니 찬양하고 기도하는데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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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기도하더니 나는 안 돌아가실 줄 알고 참 우리 시아버지가 한숨 주무시고 나오니까 내가 방에 들어갔어요. 잘라고. 근데 막 빨리 나오래. 숨이 이렇게 그냥 길어져. 어? 후 한번 마시고 뱉어야 되는데 한참 있다 마시고. 그러더니 식구들이 다 모였는데 한번 쭉 마시더니 딱 멈춘 거야. 근데 그 얼굴이 내가 말했죠. 하나님의 백성은 천사가 세마포로 그 영혼을 이렇게 하고. 근데 옛날에 우리 사람 죽으면 뭔 밥 해놓은지 알아요?
맞아, 사자밥.
사자밥. 이게 거짓말이 아니야. 사자가 이놈 먹고 때리지 말라고 노자똥까지 나. 근데 하나님 믿는 하나님의 자녀의 백성은 천사가 세마포를 들고 그 영혼을 이렇게 데리러 오는 거야. 근데 그 얼굴이 막 여기다 호흡기 꽂고 하느라고 테이프 붙였다 띈데 힘이 없으니까 살점이 띄고 막 멍이 들고 했는데 운명했다고 하는데 그 순간에 얼굴이 그렇게 예뻐져. 이런 거 다 없어져 버리더라고.
예쁘지 이제.
너무너무 예쁘고 편안하고 믿는 게 우리가 그러잖아. 죽을 때 보자고. 어? 죽을 때 보자고. 어디를 갈 것인가. 그렇게 해갖고 이렇게 천국 가셨는데 네가 어머니는 네가 어머니가 모시던 하나님이 진짜 데려갔다고 이렇게 말하시면서 1년 있다가 교회를 열심히 다니셨어요. 그러다가 우리 시아버지랑 둘이 또 그거를 제삿날인데 식구들이 다 잊어버린 거야. 그래갖고 시아버지하고 나하고 둘이 앉아가지고 예수님이 우리를 죄를 용서하셨다고 하면서 그걸 했어. 어제는 내가 추도예배 때 그 이야기를 했어요. 십자가의 강도들도 한 사람은 믿고 한 사람은 안 믿어. 우리가 어느 순간에 하나님이 기회를 줄 때 그 기회를 붙잡고 그 주님이 나의 구세주라고 고백할 수 있는 이런 믿음이 우리한테 있어야 된다 하면서 우리 식구들한테 했더니 끄덕끄덕하고 그래도 얼마나 감사한지. 내가 처음에 우리 집에 시집할 때 하나님 내가 선교사적 사명으로 이 가정에 시집을 갑니다. 이 가정 식구 모두를 구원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명절에나 제사 때나 추도예배 드릴 때도 영접 기도를 식구들한테 막 시키고 그래갖고 저희 어머니 그 고모님도 이렇게 다 구원받아서 제가 지금도 이렇게 말할 수 있다는 게, 아니 자기 부모 하나도 천국 보내지 못하고 헌단하면 얼마나 그렇지 않겠어요? 얼마나 가식 같고. 근데 또 한 간증을 하자면 우리 시고모님이 폐암이 걸린 거예요. 근데 저희 시아버지가 도덕 선생님 같아. 정확하신 분이야. 그래서 어디 서울 한의원이, 유명한 한의원이 있어서 아버지 이거 고모님 갖다 드리세요. 그 아들한테 같이 병원 가라고 그랬는데 오셔서 그래. 아니 내가 다른 명함을 줘버렸다. 그리고 이제 우리들도 조카들이니까 또 병문안 갈 때 갖다 주라고 그걸 다시 받았어. 나를 보더니 맨날 예배 드렸으니까 아이고 질부 않는가 얼른 예배 드리세 그래. 그래서 뭘 했겠어요? 그 구원의 복음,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죽으셨다는 거, 그걸 하고 예수님을 영접하고 그때 그렇게 했어요. 근데 그 명함을 또 갖고 와버렸다 내가. 그래가지고 나중에 그 삼촌을 만나서 이거 드리라니까 이제 소용이 없대. 그러다가 보름 못 사시고 돌아가셨어. 우리 고모님이 필요한 게 유명한 병원이었습니까? 뭐가 필요했을까? 어? 우리 어머니에게는 뭐가?
기도, 기도.
기도. 또 예수를 영접하면 뭐가 돼? 하나님의 자녀가 영원한 생명이. 이 이야기를 성경을 읽다가 애들한테 했어요. 고모 할머니가 필요한 게 유명한 병원이었겠냐. 아프면 우리가 생각하기를 병원을 찾지 않겠어요. 그렇지만 그분에게는 그 병원의 문제가 아니었고 뭐가 문제였어? 내 영혼이 구원받는 거, 영원한 생명을 얻는 거. 나는 진짜 이것도 궁금해. 가서 고모하고 만날 일이. 그렇지 않아요? 안 그래요? 이렇게 와서 맨날 옛날에는 예배 드리긴 드려도 그냥 불편하고, 이렇게 그 예배는 드려도 그랬던 분이 어느 날 내가 있잖아 잘 다니면 자네한테 자랑하려고 했는데 나 교회 나갔네 이렇게 자랑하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정말 구원받을 나 한 사람으로 인해서 이렇게 가족들이 구원받을 수 있다는 거, 이거 영원한, 그러니까 좋은 병원이 필요한 게 아니고 그 사람에게는 영원히 사는 생명, 영원한 생명, 영생이 필요했던 거예요. 근데 그 주님이 가시면서 성령을 주시겠다고 그러면서 하늘로 올라가신 그 예수가 다시 오시겠다는데 얼마나 우리 예수님을 안 봤잖아요. 예수님이 이 강채를 타고 구름 타고 오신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렇지 않아요? 그러면서 이렇게 막 쳐다보고 있을 때 천사들이 이렇게 말해. 뭐라고 그래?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그러니까 우리가 생명이 다해서 우리 영원히 하나님께 가면 영원의 낙원에 있지만 우리가 이 살아있는 동안에 옛날에 90년대에 내가 여기를 왔었을 때 다미 선교에서 예수님이 오신다고 이거 뭐야 흰옷 입고 어디에가 막 있었어. 들림받은다. 근데 있잖아, 성경에는 뭐라 그랬냐면 그날과 그때는 아버지밖에 모른다 했어요. 예수님도 모른다 했어요. 이런 거 속으면 안 돼. 우리는 항상 이런 말이 있죠. 내일 지구에 종말이 와도 나는 사과나무를 심는단 말이 있어요. 그거는 내일이 종말이 올지라도 오늘 나의 모든 일에 최선을 다하겠대. 우리 주님이 내일 오신다고 할지라도 나는 오늘의 일에 충실해야 되는 거지. 근데 그때 막 흰 옷을 입고 왜 예수님이 오시는데 재산을 사회에 기부를 한 게 아니고 교주가 다 가졌잖아. 그렇게 해가지고 왜 예수님이 오시면 돈이 필요 없지 않겠어요? 근데 자기가 다 가졌어. 이런 것에 속아 넘어가면 안 되고 어느 날 오실지 우리는 알지 못하지만 주님은 오시는데 그때 구름 속으로 우리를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고 항상 주와 함께 있게 한다는 거예요. 이게 우리의 영원한 소망입니다. 예? 주님을 만난다는 이거 천사장의 호령과 나팔로 친히 하늘로 쫓아 강림하신다고 그랬어요. 우리 주님이 이렇게 오신다는 거지. 이런 주님을 우리가 맞이하면서 항상 우리에게는 나는 하나님의 자녀야. 내가 정체성이 있어야 돼. 나는 왜 그 아들하고 나하고 바꿨어. 십자가에서. 그죠? 내가 그 내 죄악으로 십자가에 달려야 하는데 피를 흘려서 죄를 용서해야 되는데 예수님이 내 대신 그러면서 그 주님이 평강하라. 모든 것을 책임지시고 하늘로 가신 그 예수가 다시 하늘로부터 우리를 내려와 데려가신다는 거. 우리가 이 소망으로 다른 사람에게 증인은 내가 보고 듣고 배운 거를 다른 사람에게 말. 아니 예수님이 우리 죄를 위해 죽었대. 예수를 믿으면 구원받아 천국 간대. 요렇게 말 한마디만 해도. 이렇게만 해도 우리에게 그 증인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이렇게 잎은 푸르르고 아버지 바람은 산들산들 모든 것은 시 지나간 것을 봅니다. 그 말라 있었고 하나님 죽은 나무 같았지만 그 나무에 예수 아버지 하나님 생명이 있기에 이렇게 언제 싹이 움이 트더니 이렇게 시원하게 그늘을 또 만들어줘 우리를 시원하게 합니다. 하나님, 우리도 아버지 하나님 마음에 주님을 열심히 오직 주님만으로 소망 삼아 아버지 마음을 시원하게 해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정말 마지막 날에 다 구름을 타고 올라가신 그대로 다시 오시리라는 그 주님을 아버지 기다리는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소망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 간절함으로 기도합니다. 배순도 어르신 지금 아버지 하나님 입원했습니다. 심장, 아버지 또 신장 모든 기능들이 약해져 있습니다. 하나님, 그 장기를 누가 지으셨습니까? 아버지 하나님께서 지으셨사오니 정수리에서 발끝까지 오장육부를 아버지 하나님 튼튼하게 해주셔서 아버지 태어나여 예배드릴 수 있도록 도우소서. 이러한 일을 볼 때 우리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것을 고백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한 걸음 한 걸음 오늘 내가 무엇을 먹고 마시는 모든 것까지도 아버지께서 이 은혜를 허락하신 것을 고백합니다. 아버지 만남의 축복 속에 우리 어르신들 한 분 한 분 지켜주시고 함께 해주시고 무엇보다도 마음에 늘 기쁨이 있게 하시며 무엇보다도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를 정말 그 성령이 임하면 권능을 받은다고 했습니다. 아버지의 능력으로 아버지의 사랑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고린도 말씀에도 아버지 그때는 얼굴을 보고 맞대어 볼 수 있다고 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을 만날 그날을 소망합니다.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버지의 만월산 동산, 거룩하게 구별한 동산, 이곳에 오는 많은 자들을 주님 축복하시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아버지 하나님 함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좋은 날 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다음 주에도 좋은 얼굴로 좋은 마음으로 아버지 하나님 만날 수 있도록 가정의 평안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감사.